안녕하세요. 금성아파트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홍경입니다. 2024년도 8월에 이제 금성아파트 재건축 분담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계산한 장표가 있습니다. 구글시트. 이것을 짬짬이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최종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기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사용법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노란색만 수정하시면 됩니다. 다른 거 수정하면은 계산 로직이 다 깨져서 망가집니다. 제가 먼저 이제 입력하실 걸 어떤 순서로 하면은 용적률 탭에 가서 현재 아파트 평형 정보 몇 평짜리가 세대수 몇 세대고 시세는 얼마다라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43평에 180세대 뿐이고 상가가 있는데 27억 정도 시세가 된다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신축 평형, 몇 평형으로 신축을 할 건지 평형을 마음대로 입력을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조합원이 저희 같은 경우는 10%가 25평형, 70%가 34평형에 입주하겠다라고 설문조사가 24년 10월에 됐고요. 그대로 넣고, 그 다음에 임대아파트 구성비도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보면은 25평형에 100% 다 만들겠다. 임대도 50대 50으로 25평형, 34평형으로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제 정보를 입력해주면 거기에 따른 조합원 수, 임대 분양수, 일반 분양수, 그래서 총 신축 세대수, 그 다음에 해당되는 연면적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요거 노란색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용 산출 요 탭에 그 다음에 와서 신탁 방식이냐 조합 방식이냐에 따라서 선택하면 됩니다. 저희는 신탁이니까 신탁, 현재 평형, 그 다음에 적용 용적률, 현재 용도 지역, 적용 용적률 선택, 이렇게 누르면은 나오죠. 그 다음에 종상향에 따른 순부담률, 이거는 지자체마다 틀립니다. 수원 같은 경우는 8%, 상한 용적률 기부연면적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5m 정도 폭에 109m 정도를 기부 체납을 해야지만 허용 용적률에서 상한 용적률 250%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대지 면적 입력하고 입주 희망 평형, 앞으로 몇 평에 입주할 거냐라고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아까 용적률에 입력한 값들이 여기 나옵니다.
그 다음에 구축 취득일, 현재 사는 아파트 언제 취득했냐, 현재 거주 평형은 몇 평이냐. 저희 같은 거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43평밖에 안 나오겠죠. 3, 4도 넣기 때문에 나오긴 나오는 겁니다. 테스트 하려고 3, 4도 넣고요. 그 다음에 사업 시행자 지정고시, 조합 설립, 조합 인가일, 이렇게 날짜 넣고 준공 계획일도 넣습니다. 이런 것들은 초과이익 환수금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필드에 값을 넣고, 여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하나, 제일 낮은 용적률 하나 선택하고요. 비교 대상, 두 번째 거, 비교 대상, 역세권 300%로 하겠다. 3종 법적 상한 300%로 하겠다. 여기 2.1은 210%고 2.8은 280%입니다. 그 다음에 3종 역세권 360%도 하겠다라고만 하면 이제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를 보자. 요약에 가면 이렇게 적용 용적률별 비례율이 한 번에 나오게 지금 해놨고요. 결국에 제가 볼 때는 2종 역세권으로 300% 용적률 받으면은 비례율이 143%로 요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굳이 3종으로 종상향해서 법적 상한 300% 받아서 두 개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걸 고생할 필요가 있냐? 조금 분담금이 이제 조금 늘어날 뿐인데 몇십만 원 늘어나죠. 그렇게 할 노력할 필요가 있냐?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이제 한 가지는 저희가 2종에서 3종으로 종상향하고 역세권 용적률 360%를 받으면 가장 좋죠. 그러면은 비례율도 150%로 확 뛰고요. 하지만 지자체에서 종상향하고 역세권 360%까지 승인해 줄까? 이런 고민도 좀 있습니다. 그런 고민, 그 다음에 그거를 설득시키기 위한 기간이 소요되는 거 다 감안하면, 모르겠다. 그냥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될 수 있는 2종 역세권을 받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역세권도 우리 안 된다. 저희는 인동선에서 승강장에서 500m 안에 아파트 단지가 다 들어오죠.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역세권입니다. 그래서 300% 받을 수 있고요. 최악의 경우는 그냥 250% 용적률, 수원시에서 안 된다라고 할 때는, 그럴 경우에는 이제 137%, 6% 되는 거죠. 그렇게 분석을 하고, 목표는 저희는 2종 역세권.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제 추가로 여기 분담금이 나오고 34평 기준입니다. 34평 기준으로 여기 분담금이 7천만 원 정도 환급, 거기에 따른 초과이익 환수금 3,700만 원, 취득세 1,500만 원, 아파트 옵션, 중문, 시스템 에어컨. 그래서 최종적으로 환급을 7천만 원 받더라도 필요한 돈은 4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대략 예상을 하면 좋지 않겠다라고 해서 전부 다 계산해 봤습니다. 한 가지 초과이익 환수금은 구축 아파트부터 신축 아파트 준공 시점까지의 보유기간, 주거기간에 따라서 감면율이 차이가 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29년 살았기 때문에 최대 감면율 70% 적용돼서 많이 감면되죠. 그런 것들도 하나의 그 사람마다, 소유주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취득세도 1가구 1주택자 기준으로 계산했습니다. 1가구 다주택자는 계산하는 방법이 또 복잡해서 그거는 안 했습니다. 그 점 참조 바랍니다. 자, 여기 세대수가 다 나오고요. 세대수는 신축 평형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냥 이거는 대충 이 정도 나온다라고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반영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권리가는 현재 아파트가 시세가 6억 9천인데 여기에 감정가 곱하고 감정가 보정률, 비례율 여기 142%를 반영하면 저희 권리가가 6억 9천짜리가 약 9억 4천만 원 정도로 평가된다. 거기에 이제 34평을 들어가니까 9억 4천만 원에 조합원 분양가 34평짜리 8억 1천 빼면은 약 7천만 원 환급받는다라고 계산이 됩니다. 마이너스는 환급입니다. 플러스는 분담금을 내야 되는 거고요. 평형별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가 이렇게 있고요. 일반 분양가가 약 10억 2천만 원 정도로 해놨죠. 현재 기준으로 최근에 보면은 10억대 이상으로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보시면은 뭐 기본 이주비 대출 이자가 약 6천만 원이죠. 4억 정도 대출 이자를 받아, 이주비 이자 대출을 받아서 약 3년간 6천만 원이 이제 이자가 발생됩니다. 근데 이거는 별도로 소유주들이 내는 게 아니라 조합 또는 사업비, 기타 사업비에 여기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 포함되어 있고, 만약에 내가 이주비 대출을 안 받고 나는 이주할 수 있다라고 하면 나중에 이거는 지금 이주비 대출은 다 받는 기준으로 했지만 난 안 받겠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여기 약 7억에 여기 6억 해서 1억 3천만 원이 환급받는 거, 분담금에서 빠지는 게 되겠죠. 즉 여기 7천만 원에 약 6천만 원까지 더해줘서 1억 3천만 원 정도 환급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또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면 저희가 필요 지하 층수는 지하 3층, 4층까지 나오는 걸로 지금 돼 있습니다. 4층까지면 공사비도 많이 나오는데, 동수가 5동으로 했을 때, 동당 평균 층수는 2종 역세권 요거로만 계산하겠습니다. 26층. 저희는 이제 학교가, 원천초등학교가 우리 아파트 104동에서 약 50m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조권 영향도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 근처는 좀 저층, 학교랑 먼 데는 한 30층 이상으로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조합원 수는 이렇고요. 조합원 수 배분은 요런 기준으로 아까 앞에 있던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여러분이 추가로 노란색은 수정해도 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야, 평당 일반 분양가 무슨 3천만 원이야. 3,100만 원으로 난 해보고 싶어. 그럼 본인들이 여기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3,100만 원 하면 이제 여기 환급금이, 분담금이 틀려지죠. 1억 1천만 원. 아니야, 공사비도 700만 원이 아니라 800만 원짜리로 해볼래? 라고 하면 고치시면 돼요. 왜 이걸로 했냐고 하시는 것보다 고치시면 돼요, 본인들이. 그러면 여기에 분담금 6천만 원 내야 되죠, 이 경우에는. 하지만 최근에 수원시의 연간 분양가 상승률은 매년 11% 올라갑니다. 거기에 3년 총 공사비 상승률은 3년 동안 총 7% 공사비가 인상되고요. 즉 공사비 대비 분양가 상승률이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2020년부터 2025년까지의 데이터고 그 후에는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에 따른 차이가 있겠죠. 또 하나 보면 영통 2구역에서 25년 10월 소식지를 토지 등 소유자분들한테 배포를 했는데 평당 분양가는 3,400만 원입니다. 그리고 평당 공사비는 670만 원에 했습니다. 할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소식지 돌렸죠. 이 기준으로 따진다면 이제 평당 우리 일반 분양가가 우리 할 때는 한 3,600만 원 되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공사비도 그때 되면은 한 800만 원 하면 엄청나게 또 이 비례율이 틀려지겠죠.
한 가지 평당 공사비는 저희는 신탁 방식으로 했을 때 공사비입니다. 이것을 만약에 조합 방식으로 했다라고 하면은 얼마냐? 860만 원의 조합 방식 공사비입니다. 왜냐하면은 신탁사는 보통 조합 사업 방식으로 했을 때보다 신탁 방식으로 하면은 공사비 7% 인하가 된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그 기준으로 맞춰 놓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용 방법은 심플합니다. 용적률에 가서 현재 아파트 현황 등록, 신축 아파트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 조합원, 임대, 일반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비용 산출, 다음 탭에 와서 여기에 노란색 정보 입력하고 요약에 와서 요 정보들을 입력하면 되죠. 여기 또 참고로 보시면 주차면도 문콕 안 하는 광폭 주차, 그 다음에 커뮤니티도 일반, 준고급, 최고급 이렇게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광폭 주차는 차량 한 대당 11평입니다. 11평 면적. 차가 조그만데 왜 11평이냐? 차만 듣는 게 아니잖아요. 통로도 있어야 되고 기둥도 세워야 되고 기타 막 이런 것 저런 걸 해야 돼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광폭 주차를 안 하고 일반 주차로 해보자 라고 하면 현재 비례율이 126%죠. 그러면은 126%인데 요거를 일반으로 하자. 그럼 132%죠. 그죠? 그 다음에 커뮤니티도 중고급이 아니라 일반으로 하자. 그러면 130, 140%가 됩니다. 마음대로 시뮬레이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평당 분양가를 다시 원위치 하고 평당 공사비도 최근에 수원의 평당 공사비가 조합 방식일 때 약 740만 원 전후로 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조합 방식일 때 750만 원이니까 신탁 방식 700만 원은 조합 방식의 750만 원하고 동격이라고 볼 수가 있죠. 현재 기준으로는 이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아파트가 광폭 주차해야죠. 문콕 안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아파트도 준고급형을 해야죠. 최고급은 아니래도 준고급형 하면은 이 정도 142%의 비례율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주민들이 세대별 주차 두 대로 해줘 라고 하면 분담금이, 비례율이 확 떨어집니다. 현재 142%대 두 대로 해볼까요? 두 대 138%예요. 그러면은 아까 약 7천만 원에서 4,300만 원 정도. 그래서 보면은 세대별 주차 대수는 보통 1.3대에서 1.4대입니다. 대부분. 그래서 강남이나 잘 사는 데나 좀 1.5대 이상으로 막 하죠. 이번에는 좀 상세한 설명 좀 해보겠습니다. 이 항목 설명에 대해서는 여기 비용 산출에 이제 이런 항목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설명을 쭉 다뤄놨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작동이 되냐면은 비용 산출에 가시면 여기 커서 갖다 대면 여기 메모가 이렇게 뜨죠. 여기 갖다 대면 이렇게 뜨고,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걸 보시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계산 함수가 쭉 텍스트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여기에 있는 함수 얘를 글로 표현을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거는 만약에 항목 설명을 내가 여기서 추가를 해서 변경을 했다라고 하면 비용 산출에 와서 여기 업데이트 누르시면 여기 업데이트 되고 여기도 업데이트 됩니다. 안 누르면 업데이트 안 됩니다. 또한 용적률에 가보면 또 하나 설명드릴게, 여기 이제 그 분담금 계산한 게 여기도 밑에도 쭉 있는데요. 이렇게 여기 나온 걸 여기 요약에다 갖다 넣은 거예요. 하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5% 오차 범위, 물론 오차 범위라는 게 공사비도 변하고 사업도 지연되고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5%로 했을 때는 지금 여기 이제 6,100만 원, 여기는 2,600만 원 환급받는다고 돼 있는데 사업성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비례율이 5% 증가됐어요. 그러면은 아까 2,600만 원이지만 6,200만 원을 환급받는다. 5% 사업성이 안 좋아졌어요. 공사비 증액, 사업 지연 막 이래가지고 비례율이 5% 떨어졌다. 그러면 800만 원 분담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비례율 1% 변화 시마다 분담금 약 700만 원 정도 변합니다. 요거를 참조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적률에 가면 여기에 이제 이게 기본 정보죠. 용도 지역, 용적 유형별, 용적률은 몇 퍼센트 주는지 거기에 따라서 획지 용적이 얼마고 기부 연면적이 얼마고 임대 연면적이 얼마고 분양 가능, 즉 조합하고 일반 분양 가능 연면적이 얼마다라고 이렇게, 이건 평기준입니다. 몇 평, 평기준. 여기는 이제 제곱미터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게 해놨습니다. 평기준 계산하는 게 편해가지고 평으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 사용하고요. 또 상한 용적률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공식도 알아야 됩니다. 허용 용적률의 기부채납 면적의 기준 용적률 나누기 획지 면적하면 상한 용적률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떤 거냐면 요거죠. 요거 250%, 250% 얘는 여기 건데, 여기에 이제 이게 계산이 앞에 있는 기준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한 겁니다. 어떤 거냐 하면은 여기 아까 기부를 얼마 한다라는 게 여기 보면은 5m 곱하기 109m 해서 원래는 240, 아, 여기네, 여기. 원래는 240% 허용용률, 얘는 그냥 줍니다. 하지만 10% 더 받기 위해서는 기부 체납을 해야 된다. 최대 250%까지. 그래서 아까 5m 곱하기 109m 해가지고 기부를 하고 249.9% 용적률을 받아서 우리 아파트를 짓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필독사항으로 100% 이 자료를 믿지 말아 주십시오. 대략 추정입니다. 분담금 처음엔 이랬는데 왜 나중에 이랬냐고 따지시면 안 되고요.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신이 와도 이 분담금은 현재 기준으로 사업 초기에 정확히 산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도시계획업체나 시공사에서 준 대략적인 다른 아파트죠. 다른 아파트의 비례율을 보니 그 다음에 다른 아파트 같은 경우는 먼저 진행하고 있는 데는 추정 분담금까지 나왔더라고요. 그거를 자료로 참조해서 보니까 거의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이 계산 방법은 공식적인 계산 방법입니다. 단 사업비가 업체 용역별로, 업체 용역 업체별로 사업 용역 비용 다 계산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기타 사업비 35% 때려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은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모든 데이터는 수원시 기준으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승훈 부동산 연구소의 유튜브가 있는데 서울시 웬만한 데 분담금 계산은 다 해놨더라고요. 이분 걸 보고 참조해서 기초 정보를 쌓고 그 다음에 웬만하면 자동 계산되도록 업그레이드 한 내용입니다. 이승훈 부동산 연구소의 분담금 계산 외에 추가의 환수금, 취득세도 자동 계산하게 해놨고요. 여기 이제 한 가지 상가는 어떻게 건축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2층으로 할지 이런 기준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다행히 저희 아파트는 상가 소유주가 상가는 안 짓고 아파트 입주권 및 현금 보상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상가 대지 면적도 전부 다 포함해서 재건축하고 아파트 짓는 걸로 계산하기 때문에 편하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데서는 상가 반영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상가 대지 면적은 빼고 그냥 아파트 면적만 계산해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설명드렸나 모르겠네요. 여기에 시트 설명은 여기 항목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참조 자료 보면은 이제 국토부 재건축 부담금 매뉴얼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초과이익 환수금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렇게 정리해 놓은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취득세도 어떤 걸 보고 했냐, 네이버 블로그도 보고, 여기도 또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거 가지고 했습니다. 공용시설은 이렇게 세대별 주차 대수는 어떻고, 공용시설이 차지하는 면적은 어떻고, 단지 수준은 어떻고, 단지 수준별 어떤 시설이 있는지 여기 정리를 했고요. 최근 분양가 정보에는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 수원의 아파트 분양가 정보 및 가장 최근에 영통 2구역 소식지에서 공사비를 650에서 690으로 할 경우에 또 분양가를 3,500만 원 했을 경우에 이렇습니다. 라고 소식지를 주민들한테 배포한 내역을 캡처했습니다. 이상 설명은 마쳤고요. 사용 방법은 제가 이거를 이제 유튜브에 보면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을 텐데, 여러분들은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사본 만들기 하면 여러분들만의 구글 시트 분담금 계산기가 됩니다. 그럼 거기서 마음대로 편집을 하시면 되고요. 단 하나 주의할 거는 노란색 외에 이쪽에 있는 것들을 값을 고치면 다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노란색만 고치도록 수정해서 마음대로 시뮬레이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